재개발이나 재건축이 되면 돈이 된다. 다 이렇게 알고 계시거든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상계동에 이제 상계주공 이제 재건축들이 있어요. 지금 거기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지금 반토막 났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지 못한다라는 거죠. 거의 반토막 나서 좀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같은 재건축인데도 이렇게 손해를 보는 지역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장이 많이 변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예전처럼 재개발, 재건축 되면 무조건 돈 버는 시장 아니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돈이 될 만한 지역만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요로, 요거에 대한 투자 전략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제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제 최근에 이제 시장 상황을 보면 현재 지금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상당히 활성화되고 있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던 모아타운, 이 모아타운의 탄생 배경이 뭐냐면 그냥 소규모 재개발 방식이에요. 지금 뭐냐, 서울에 재개발할 만한 큰 땅들이 없으니까 짜투리 땅마저도 개발하려고 모아타운이 나온 겁니다. 예, 짜투리 땅 개발하려고. 예, 그만큼 서울에 재개발할 만한 땅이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재개발 지역 노후도 요건도 완화됐죠. 뭐 신속통합기획 이런 것들. 왜? 예전에 삼십 년 육십칠 퍼센트가 노후도가 삼십 년 이상 된 주택이 육십칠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는데 얘가 지금 육십 퍼센트 완화됐잖아요. 자, 이 의미가 뭐예요? 서울에 노후된 지역마저도 이제 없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적으로 근데 개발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노후도 요건을 완화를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예전에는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안전진단이라는, 안전진단 통과라는 큰 장벽이 있었거든요. 자, 지금 어떻게 변했어요? 예, 지금은 안전진단 안 받아도 됩니다. 예, 안전진단 없이 그냥 재건축 진행해도 돼요. 나중에 사업시행 인가 전까지만 안전진단 받으면 됩니다. 근데 이런 여러 가지들을 왜 완화를 해주는 거냐면요. 서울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할 때가 많이 없고 재개발 재건축을 빨리 해줘야 되는 거죠. 왜? 서울 도심 내 주택 공급에 대한 대안은 서울 땅이 없잖아요. 예, 정비사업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비사업을 활성화시키고 정비사업에 대한 규제를 완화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정비사업 쪽에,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 쪽에 투자 수요하고요. 그 다음에 노후도 높은 지역을 위주로 해서 투자자들이 상당히 급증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나온 자료를 보면 빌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노후도가 높은 도심권이라던가 이런 강남권이라던가 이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는 작년에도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자, 그런데 그렇지 못한 지역들, 그렇지 못한 지역들은 빌라 시장도 지금 양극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요즘 이제 워낙 민감한 시기잖아요. 요즘 이제 조기 대선 리스크도 있고요. 예, 그럼 만약에 정권 바뀌면 재개발, 재건축 예전처럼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많이 또 여쭤보시거든요. 예, 투자했다가 잘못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많이 여쭤보세요. 이거를 한번 보실게요. 자, 예전에 우리가 과거에, 과거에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규제를 했죠. 특히나 우리가 이제 서울시장님이셨던 이제 박원순 시장님 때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규제를 했습니다. 지금 뭐냐? 재개발 지역도 이제 뉴타운 추구 전략. 서울에 지정된 재개발이나 뉴타운 구역 중에 거의 한 어, 오십이 퍼센트 정도가 해제가 됐어요. 그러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머릿속에 만약에 정권이 바뀌게 되면 또 재개발 재건축 규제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좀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규제한 적 없어요. 못하게 한 적 없습니다. 왜 그러냐? 어떤 거냐? 우리가 과거에는요, 사실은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떨어졌던 시기예요. 자, 어떤 의미냐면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 조합원 입장에서는 아파트로 받는 거잖아요. 그럼 아파트의 가치가 높아야 되는 건데 예전에는 우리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천십이 년, 십사 년도만 하더라도요, 서울의 중급지 아파트 가격 삼십삼 평 평균 신축 아파트가 육억 못 갔습니다. 제가 하나 예를 들어드릴게요. 도심에 있는 왕십뉴타운이 지금 십 년차 아파트인데 얘 같은 경우가 지금 삼십삼 평 기준 한 십팔억대 가거든요. 자, 그런데 이천십이, 십삼, 십사 년도 때 분양을 했을 때요, 삼십삼 평은 육억 초반대 했어요. 근데 다 미분양 났습니다. 다 미분양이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다 이십 퍼센트 할인 분양하면서 오억 초반대 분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오억 초반대 분양했던 게 지금 십팔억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원래 일반 분양가보다 할인 분양을 했죠. 그러면 뭐예요? 조합원 입장에서는 추가 분담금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비례율 자체가 낮아지면서. 자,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하더라도요, 조합원이 되는 게 안 좋아요. 차라리 일반 분양 받는 거 할인 분양해서 사는 게 더 이득이에요. 자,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진행을 하면 조합원이 손해를 보는 구조입니다. 왜? 아파트의 가치가 낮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 재건축이 서울에서 원활하게 진행이 됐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정비사업 진행이 안 되면서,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럼 계속 그 내부적으로는 어, 찬성파와 반대파 갈등만 심화, 심화되고요. 거기다가 정비사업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조합을 설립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운영비가 계속 들어가거든요. 근데 운영비에 대한 또 이제 진행을 안 하면 이게 매몰 비용이 또 이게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이럴 거 재개발 재건축 하지 말자. 해봤자 돈이 안 된다. 그래서 사실은 과거에 박원순 시장이 뉴타운 추구 전략을 폈던 겁니다. 지금 뭐냐, 못하게 막았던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 당시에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아파트 가격 세 배, 네 배 올랐죠. 지금은 사업성이 나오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파트 가격이 아까 서너 배가 올라버렸잖아요. 자, 그러니까 정비사업에 대한 사업성이, 즉 내가 받는 아파트의 가치가 높아진다라는 건 어때요? 정비사업에 대한 사업성이 높아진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또 규제 완화가 되고, 그 다음에 절차도 간소화되고, 그 다음에 지자체라든가 정부도 엄청나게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중에 정권이 바뀌든 안 바뀌든 재개발 재건축은 그냥 쭉 간다라는 거죠. 왜? 조합원들이 돈이 되니까. 과거에는 왜 못 갔어요? 조합원들이 손해니까. 지금은 조합원들이 이익이니까. 여러분, 재개발 재건축은 철저하게 조합원들의 이익이 보장이 돼야 돼 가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예전에는 손해, 지금은 이익. 그러니까 시장이 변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소액으로, 소액으로 어떤 지역에 들어가야 되냐? 제가 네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딱 네 가지. 네, 첫 번째가요. 입지 좋은 데 들어가셔야 돼요. 입지, 즉 사업성입니다. 자, 입지, 즉 아파트 가격이에요. 입지에 따라 아파트 가격이 틀리잖아요. 자, 그래서 최근에 보면 사업비가 많이 증가를 하면서 조합원들의 추가 분담금이 많이 지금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또 아파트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상급지, 하급지 간의 양극화가 점점 심해져요. 그러면 아파트 가격이 낮은 지역들 같은 경우는 사실 정비사업에 대한 사업성도 안 나오는 거예요. 즉, 조합원의 이익이 크지 않거나 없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은 사실은 정비사업을 원활하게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비사업도요, 입지 좋은 지역만 봐야 되는 거죠. 입지 좋은 지역. 즉, 뭐 대장주 인근 지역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용의 꼬리. 예. 어차피 우리 용머리는 못 대니까 소액으로 들어갈 때 용머리는 못 들어가잖아요. 압구정도 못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압구정도 인근에 투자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예전에 하나가, 어, 압구정동에 어차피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압구정동 건너편에 자양 사동 같은데, 예, 지금은 십억 투자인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몇천 투자 안 들어갔었어요. 그러니까 항상 대장주 인근 지역에 선점해서 좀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입지가 좋은 지역만 보셔야 돼요. 예, 입지 안 좋은 지역은 그냥 투자하지 마세요. 그러면 괜히 그냥 속만 썩어요. 예, 그래서 첫 번째가 입지가 좋은 지역, 즉 사업성이 좋은 지역이고요. 두 번째가 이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주민 제한 방식으로 바뀌었다. 자, 정비사업 방식이요. 큰 틀이 지금 변했거든요. 자, 예전에는 지자체가 주도해서 정비사업지를 지정을 해줬어요. 자, 이번에 일기 신도시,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정부에서 이렇게 지정을 해줬죠. 그렇게 지자체가 너 해, 너 해, 너 해 이렇게 지정을 해줬다고요. 근데 왜 그랬냐면 과거에는 재개발, 재건축 할 지역들이 상당히 많았잖아요. 그죠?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해주면 한꺼번에 가게 되면 그 이주 수요라든가 이런 것들 감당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도 먼저 갈 지역을 지금 정해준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과거에는 지자체가 정해줬어요. 지자체가. 자, 그런데 지금 웬만한 데 다 했죠. 서울에 땅도 없죠. 그러면 이렇게 지정을 따로 해줄 필요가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모아타운, 신송, 역세권 다 그러니까 주민이 이제 주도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이게 큰 틀이 바뀐 겁니다. 이것만 이해하셔도요, 투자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자, 우리가 주민 제한 방식이기 때문에 동일한 입지에, 어떤 지역에 동일한 입지에 있으면 만약에 먼저 얘기가 나와서 좀 가격이 올랐던 지역이 있겠죠. 우리가 얘기가 나오면 가격이 오르, 오르잖아요. 그래서 먼저 된 지역, 그 동일한 입지, 바로 옆 지역에 때가 아직 안 묻은 지역에 소액으로 들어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왜? 주민 제한 방식이니까 A하고 B 중에 두 개가 동시에 가는 건 거의 없어요. A가 먼저 가면 우리는 A에 투자하지 말고 B에다가 투자하자라는 거죠. 근데 되려 이런 게 있죠. 동일 입지가 아니라 A가 먼저 갔는데 B가 더 입지가 좋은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우리가 용산 같은 경우에도 이 청파동보다는 서계동, 서울역 쪽에 붙어있는 서계동이 훨씬 좋습니다.
자, 그런데 청파동이 먼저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서계동이 먼저 된 거거든요. 그럼 그 당시에 청파동이 됐을 때 우리는 어디다가 투자하면 돼요? 서계동 쪽에 투자를 했었으면 지금 더 시차익이 훨씬 더 많이 나, 나왔겠죠. 그죠? 얘가 그런 식으로 이 주민제한 방식을 잘 이해를 하셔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입지나 사업성이 더 좋은 지역이 늦게 가는 지역들도 금방 제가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런 지역에 먼저 선점해서 투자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하실 게 이제 재개발 재건축 방식이 예전에 지자체가 주도했던 방식에서 주민제한 방식으로 변했구나. 이거를 필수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주민동의. 자, 우리가 정비사업은 돈 남으려고 하는 거예요, 주민들이. 그렇죠? 예, 소유자들이 돈 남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돈이 안 남으면 동의도 안 나와요. 그죠? 주민 동의가 필수적입니다. 근데 우리가 강남권이나 도심권들 입지가 좋은 지역들은 단독 다가구 주택 비율이 높은 지역들 있잖아요. 이런 지역들은 사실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자, 이런 강남권 도심권 같은 경우는 단독 다가구 주택 가격이 계속 올라요. 왜? 꼬마 빌딩 수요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땅값도 계속 오르고 월세도 빵빵하게 받아요. 근데 내가 굳이 아파트 한두 채 받으려고 개발에 찬성을 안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강남권이나 도심권처럼 입지가 좋은 지역들은 단독 다가구 주택 비율이 높은 지역은 좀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차라리 공동주택 비율이 높은 지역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차라리. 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공동주택 비율이 높으면 조합원 수가 많은 거 아니야? 맞아요. 조합원 수가 좀 많기는 하지만, 많기는 하지만 강남권이나 도심권이기 때문에 내가 받는 아파트의 가치는 나중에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예, 이걸로 사업성을 내가 벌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강남권이나 도심권 같은 경우는 단독 다가구 주택 비율이 높은 지역은 좀 피하셔야 되고요. 차라리 공동주택 비율이 높은 지역을 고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상권들이 형성이 되어 있거나 상가 비율이 높은 지역은 무조건 피하시면 됩니다. 그 재개발 대장주 중에 하나, 한남 일 구역도 상권 때문에 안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상가 비율이 높은 지역은 무조건적으로 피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 세 번째 이해하셔야 될 게 주민동의가 가장 중요하고요. 네 번째, 확신을 가지시면 됩니다. 저는 확신이 있거든요. 자, 어떤 거냐? 서울 도심에 재개발, 재건축 가능지가 점점 좀 줄어들고 있죠. 예, 그 없, 없으니까 지금 뭐 모아타운도 나오고 막 그 재개발 사업도 막 다양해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정비 사업에 대한 진입 장벽도 지금 많이 완화시켜줬죠. 아까 노후도 요건도 완화되고 모아타운도 나오고 또 재건축에 대한 규제도 완화가 되고요. 예, 그러면 정비 사업에 대한 진입 장벽이 완화가 된다라는 거는 가능 지역이 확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의미냐? 노후도가 심하고요. 입지가 좋은 지역은 무조건 돼요. 무조건 되기 때문에 서울에 땅이 없기 때문에 시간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소액으로 선점해 놓고 시간에 투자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소액 투자 비법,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될 게 딱 네 가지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아까 보셨듯이 입지가 상당히 중요하다. 예, 입지가 상당히 중요하고, 두 번째, 주민제한 방식 무조건 이해하셔야 된다. 세 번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주민동의가 필요한 사업이다. 그러니까 주민동의가 용이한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네 번째, 확신을 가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이해하셔도요, 아마 여러분 부동산 성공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세미나에서는요, 도심권이라던가 강남권, 예, 생각하면 상당히 좀 투자 금액이 높다라고 많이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자, 그런데 상대적으로 소액으로 우리가 선점을 할 수 있는 지역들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도심권과 우리가 강남권 쪽에 좀 소액으로 좀 선점할 수 있는 또 지역까지도 제가 좀 공개를 할 예정에 있으니까 세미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